아말렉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다윗이 오늘 이제 그것을 어떻게 마무리하는가, 그 내용이 오늘 삼십 장 끝부분에 후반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얼마나 정말 기뻤겠습니까? 정말 모든 식구들을 다 이제 빼앗긴, 그리고 모든 것이 불탄 상황에서 절망에 있다가 그렇게 정말 하나님의 정말 그 말씀을 듣고서 힘을 얻어서 다시금 그렇게 추격을 해서 참 우연한 기회에 어떤 청년을 통해서 알게 된 그런 정보를 가지고 그 모든 정말 잃었던 것을 다 이렇게 회복한 그런 상황. 모든 그 가족들은 다 이제 이렇게 참 다 되찾고 또 재물까지 다 되찾고 더 많이 이렇게 전리품을 취해서 돌아오는 길 얼마나 기쁘고 정말 감사가 넘쳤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함께하지 못했던 그 너무나 지쳐서 부솔 시내를 건너지 못했던 이백 명을 이제 만나게 되는 장면입니다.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전장에 나갔던 사백 명의 사람들과 거기에 참여하지 못하고 너무나 어떻게 보면 뒤처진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뒤처져서 이렇게 쉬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 그, 그런 사람들과 이렇게 양쪽의 사람들이 이렇게 만나는 그런 장면이죠. 어, 우리 각자가 그, 그 그룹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우리가 대입을 해봅시다. 어, 싸움을 나갔던, 싸움의 전장에 나갔던 사람들은 정말 얼마나 그 전장에서 그 위험을 무릅쓰고 거기서 싸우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승리를 거뒀으니 정말 천하를 얻은 것과 같이 그렇게 너무나 기뻐서 이제 모든 그런 전리품을 품고서 이제 데리고 쭉 오는 길인데, 함께 갔어야 되는 그 이백 명이 거기에 남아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을 보는 그 나의 시선은 어떤가? 반대로 따라가서 같이 함께 전장에 같이 나갔어야 되는 건데, 너무너무 힘들고 지치고 고해서 거기에 나가지 못한 그 이백 명에 내가 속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 그들이 돌아오는데 너무나 정말 대승을 거두고 많은 그런 전리품을 취해서 또 거기에 가족들과 함께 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가족들을 보니까 너무너무 기쁘고, 나의 자녀들과 모든 나의 가족들이 다 거기에 이렇게 구출을 받아서 오니까 너무너무 반가운데, 한편으로는 또 그 함께 갔어야 되는 사백 명의 군사들을 볼 면목이 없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그런 상황이 이렇게 맞닥뜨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악한 자와 불량배들. 그러니까 다윗을 따르고 있는 이 육백 명이 다 다윗 같은 사람이 아닌 거죠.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회에서 원통한 일을 당하고 정말 사회에 여러 가지 불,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몰려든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있었던 것이에요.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와 함께 싸우러 가지 않은 저 사람들은 우리가 찾은 모든 물건 중에 자기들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고 나머지 전리품은 절대로 갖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충분히 할 만한 이야기죠. 그리고 그 당시의 전통에, 전통 관습에 따르면 당연히 그렇죠. 전장에 나가서 정말 목숨을 걸고 싸운 사람들의 몫이죠. 전리품은. 거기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어떻게 거기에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다윗이 이십삼 절에 굉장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그 악한 자와 불량배들, 자기의 휘하에 있는 사람들이지만 굉장히 이렇게 성격이 급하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대놓고서 절대로 우리 전리품을 저들과 나눌 수 없다라고 못을 딱 박았는데 거기다가 대고 그렇게 하지 못한다. 그건 아니다. 너희가 그, 그같이 못한다. 굉장히 강경하게 다윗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못하는 이유가 이, 이 승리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나눠서는 절대로 안 된다. 세상 사람들 당연히 그렇게 하지. 너네 말이 맞아. 그렇지만 이것은 우리가 싸워서 승리한 싸움도 되지만 그러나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셨고 우리를 그들이, 그들을 우리에게 넘기신 분은 여호와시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주신 은혜를 그렇게 다뤄서는 절대로 안 된다 라고 분명히 못을 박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이렇게 연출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이 자기들의 휘하에 있는 중에 이렇게 강한 사람들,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들, 악한 자와 불량배들을 맞서서 예, 하나님의 그런 법을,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못을 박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너의 말을 누가 듣겠느냐? 들어서도 안 되고 전장에 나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 것이다. 예, 우리가 예, 나가서 얼마나 공적을 세웠느냐, 용맹함에 누가 더 많이 정말 그렇게 노력을 했느냐, 땀을 흘렸느냐, 거기에 비례해서 전리품을 나눈 것이 아니고 우리는 다 한 배를 탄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전장에 나와 함께 나갔던 사람이든 여기 뒤에 머물러서 소유물 곁에 있었던 사람이든 분깃을 동일하게 나눌 것이다. 그렇게 정책을 결정합니다. 다윗은 그래서 보면은 굉장히 용맹스러운 그런 용사이자 전사일 뿐만 아니라 여기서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그 백성을 잘 다스리는 그런 왕으로서의 그런 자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예, 그냥 자기의 어떤 그런 기준이 아니라 신앙을 기준으로 해서 예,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은혜 안에서 어떻게 이 백성들을 치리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잘 알았던 사람인 것이죠. 예, 근데 그 다윗이 세운 정책이 굉장히 새롭죠? 새롭습니다. 예. 세상에서는 참 보기 어려운 그런 정책을 펴고 있다는 것이. 그래서 다윗은 지금 아직도 이렇게 육백 명 정도나 거느리고 이렇게 시글락에서 예, 그 아기스 왕, 블레셋의 아기스 왕 그 밑에서 이렇게 얹혀 사는 입장에 있지만 벌써 다윗은 이렇게 왕으로서 백성을 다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규범이 되어서 이십오 장의 오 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아서 지금까지 이르렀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요. 한 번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다윗이 지금 이야기한 모든 이런 정신이 그대로 그 백성의 어떤 그런 정말 오랫동안 내려온 정책이 되었다. 그래서 참 여호와를 제대로 섬기는 사람들이 정말 귀한 것이고 그런 공동체가 귀한 것입니다. 예. 하늘 아버지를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른 것이죠. 세상은 철저하게 자기 능력제죠. 능력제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내가 노력해서 얻은 거기 때문에 절대로 내가 얻은 것을 다른 사람하고 나눌 이유가 없고 나눠서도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렇죠? 근데 다윗은 분명하게 알았, 알았었죠.
물론 나가서 싸운 것은 다윗이고 그 사백 명의 군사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저께도 봤지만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을 보호하셨고 인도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정말 한 청년을 만나게 해주시고, 이 우연 같아 보여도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은혜롭게 잘 인도해 주셔서 정말 기적적으로 그들을 구원해낸 것이 아닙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도, 예, 물론 자기가 나가서 물맷돌을 던졌지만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예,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은혜였죠. 그리고 사울이 그렇게 정말 미쳐서 자기를 따라오고 자기를 죽이려고 했을 때도 계속 그렇게 위기의 순간을 계속 이렇게 넘어갈 수 있었던 것도 자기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정말 이 값없이 받은 그런 놀라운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내 것인 양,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그것을 나누지 않거나 내 것인 양 정말 그것을 지키려고 그러고, 그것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어떤 공동체 안에서 또 차등을 만들고 차별을 만들고, 내가 더 잘났어, 내가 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더 믿음이 좋아, 내가 더 노력을 했어, 이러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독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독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신약에 와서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래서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실 때 그러지 않습니까? 예, 너네가 정말 하늘 아버지와 같이 온전해라, 온전해라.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사람들은 원수까지 사랑하게 되어 있다. 아버지가 얼마나 좋으신 분이시냐. 정말 그 비를, 해를 악인과 의인에게도 다 골고루 내려주지 않으시, 아니하시냐. 그래서 그 아버지를 본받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원수까지 사랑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늘 아버지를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렇게 통이 큰 사람이 됩니다. 그래야 돼요. 다윗이 얼마나 통이 큽니까? 너무너무 보기가 좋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이야기를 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신 다음에 계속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제가 시작하기 전에 읽어드린 그 말씀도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 아닙니까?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아라. 너네가 종으로 애굽 땅에서 너무너무 정말 각박하게 살았는데 너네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니까 너네가 정말 너네랑 비슷한 입장에 있는 고아나 과부를 위해서 정의를 행하고 나그네를 위해서 그들을 선대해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대하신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불쌍히 여기셔서 너희에게 구원을 베푸셨으니까, 은혜를 베푸셨으니까 너희랑 입장이 비슷한 자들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해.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가 되지 않았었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 갈수록 갈수록 더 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네, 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결국 이 다윗을 따랐던 이 육백 명, 특별히 이 전장에 끝까지 가서 함께했던 이 사백 명, 그렇죠? 이들도 사회에서 뒤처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여러 가지로 정말 너무나 원통하고 빚을 지고 너무 힘든 사람들이었습니다. 원한이, 원한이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사람들이 갈 데가 없어서 이렇게 정말 있다가 너무 곤고한 사람들이었는데 다윗이 이렇게 정말 있다고 해서 다윗한테 간 사람들 아닙니까? 다윗이 그들을 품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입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들은 여전히 이들의 목을 곧게 하고, 아, 그렇죠. 우리가 나가서 싸웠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것이야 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이죠. 근데 다윗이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그런 사람들의 주장을 바로 잡습니다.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그거는 옛날 방식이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로서 이렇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입고 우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정말 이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고 있는데 우리는 더욱더 마음을 넓게 하고 우리와 비슷한 입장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렇게 이백 명 함께 우리와 함께 했던 사람들, 끝까지 우리와 함께 가지 못했어도 여기에 머물렀던 사람들도 정말 우리의 형제고 자매이기 때문에 함께 나눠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예수님의 포도원의 그, 아, 농부들, 그쵸? 아침 일찍 나와서 일하는 농부랑, 그쵸? 한 시간 남겨두고 와서 일한 사람한테 그 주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 다 똑같이 분배하지 않았습니까? 한 데나리온씩 나눠줬어요. 그쵸? 아, 그 비유랑 너무 비슷합니다. 그렇죠? 그것이 천국의 비유죠? 하나님 나라의 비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다 필요한 것이죠. 내가 조금 더 수고했다고 내가 더 많은 걸 받아야 돼요. 차지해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육 절에 그 끝까지 삼십일 절까지 다윗이 거기서 머물지 않습니다. 그가 다, 시글락에 돌아가서 그 전리품들을 평상시 그가 왕래를 했던 많은 그의 우방 사람들이죠. 유다 장로들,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을, 예, 그들에게 그 모든 것들을 또 함께 나눕니다. 계속 나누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계속 흘려보내는 다윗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 이백 명, 뒤처졌던 이백 명에게 나누고, 그리고 이 전장에 절대 함께 같이 가지 않은 사람들이지만 평상시 자들에게, 자기들에게 우호적으로 대했던 주로 이 남쪽에 헤브론과 브엘세바 지역에 있는 유다 장로들입니다. 여러 종류의 그런 여러 장소를 쭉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 어떻게 보면 지파의 그런 어른들이죠. 가문의 어른들한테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얻어온 전리품을 다 함께 선물로 줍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에게 선사한다. 너희는 우리의 친구이기 때문에 나는 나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제너러스한 그런 다윗을 봐요. 그렇죠? 굉장히 관대하고 아량을 베푸는 다윗을 봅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다윗의 이런 모습에서 왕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확실히 왕은 정말 통이 커야 되죠. 통이 크고 정말 정의를 구현할 줄 알고 또 공평하게 공정하게 이렇게 정말 은혜로서 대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사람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아, 이것이 다 이제 무슨 다윗이 뭐 계산해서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것이 결국은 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의 왕으로 앞으로 이제 서는데 굉장히 그런 밑거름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거기에 이야기한 그 위치 중에 맨 끝에 나오는 삼십일 절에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도 나눠졌습니다. 그렇죠? 예. 다윗이 어디에서 왕으로 옹립을 받습니까? 그게 바로 헤브론이에요. 헤브론. 예, 헤브론에 있는 지역에 있는 사람, 이 남방의 유다 사람들, 오늘 여기 선물을 받은 모든 이 사람들이 굉장히 주체 세력이 되어서 이 다윗을 왕으로 옹립하게 돼요. 나중에 그렇게 쓰임을 받는 것이죠. 그것을 미리 알고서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정말 다윗이 정말 왕으로서의 이미 그런 정말 칠 위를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안에서는 이 등 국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이 등 국민이 있을 수가 없어요. 이 사백 명이 자기네가 일 등 국민이고 자기네가 충성했기 때문에 최전선까지 가서 수고했기 때문에 우리는 일 등 국민이고 나머지는 다 이 등 국민, 삼 등 국민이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데 그것을 막아서고 아니다. 절대로 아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는 이 등 국민이 있을 수 없다. 왜냐하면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세상은 불, 불공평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는 다 공평합니다. 공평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일 퍼센트만 은혜를 받아도 돼요. 그런 사람 없어요. 내가 구십구 퍼센트 일했기 때문에 나는 그만큼 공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난 일 퍼센트만 받아도 돼요. 그런 사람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백 퍼센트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백 퍼센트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다윗도 그렇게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고요. 그 사백 명 다윗을 따라가서 함께 목숨 걸고 싸운 사람들도 하나님으로부터 백 퍼센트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마치 조금만 받은 사람인 것처럼 자기의 의를 주장하고 자기의 공력을, 공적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죠. 그게 바로 코이노니아예요. 코이노니아. 하나님 나라에서의 코이노니아입니다. 공동 참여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우리는 그 밑에 모두가 다 형제 자매입니다. 다윗도, 예, 그의 부하들도 정말 그와 함께 이렇게 옆에서 정말 목숨 걸고 싸우는 그런 정말 장군들도, 예, 정말, 예, 오른팔 왼팔 그런 사람들도, 아니면 이렇게 백성들도 뒤에 남아 있었던 사람들도 다 모두가 공동 참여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정말 은혜를 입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정말 받은, 그 피의 공로로 구원을 받은 그런 정말 아, 형제 자매죠. 거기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거기에 일원이기 때문에 예, 이런 전리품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겁니다. 더 노력해서가 아닙니다. 더 노력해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섞여 있는 이 사람들이 다윗의 이런 선한 영향력을 받았겠죠? 받았겠죠. 그래서 다윗이 세우는 왕국이 어떤 왕국이 될지를 미리 맛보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 세상에서의 그런 보통 그런 왕들 말이죠. 우리 앞에서 그 사, 사, 사무엘이 그 왕정 제도가 들어오면 어떻게 될지를 경고할 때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 왕의, 세상 왕의 특징이 뭐라 그랬습니까? Take, take, take 했어요. 그죠? 예, 왕이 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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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희들의 모든 그런 소, 아, 소출을 취하고, 너네 잘난 아들들과 딸들을 취하고 계속 취하지 않았습니까? 예, 가지고 가는 그것이 세상의 모습이었는데 다윗은 굉장히 다른 모습으로 오늘 비춰주죠. 계속 나누고 나누고 나눕니다. 왜요? 다윗이 성품이 좋아서가 아니죠. 그렇죠? 다윗은 여호와께서 이 모든 것을 주신 것을 알았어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붙잡혀 살아갈 때 그렇게 정말 다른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은혜를 우리가 잘 알 때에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우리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아, 정말 받고 살아가는 사람을 알고 있습니까? 내가 노력해서 여기까지 왔습니까? 아니면 다윗처럼 나의 형제들아, 이렇게 정말 악한 자와 불량배들을 빤히 보이면, 보이는데도 그들을 나의 형제들아 품으면서 이 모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들을 우리에게 넘기셨어. 그걸 잊어서는 안 돼. 말이 아니죠. 말뿐만이 아닌 것이, 아닌 것이죠. 아, 자기가 믿음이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 비치려고 한 것도 아니죠. 정말 그것이 맞죠. 그렇죠? 다윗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목을 곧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을 겸손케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래서 모든 사람들 이렇게 포용하는, 포용하는 그런 넓은 마음을 갖게 해요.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적입니다. 공기가 절대적이듯이, 그렇죠? 공기, 공기는 절대적이지 않습니까? 산소, 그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해, 비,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절대적인 은혜입니다. 구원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입니다. 그 절대적인 은혜 앞에 우리는 겸손케 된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내가 조금 뭐 가지고 있다고, 내가 조금 더 뭐 노력했다고, 내가 좀 더 잘났다고 그걸 가지고 우쭐대고 다른 사람들을 짓밟고 차별을 만들고 차별을 하고 그런 세상을 본받는 그런 백성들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또 지-, 어, 비춰보고 우리 은혜에 정말 더욱더 이렇게 붙잡혀 살아가는 사람들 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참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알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희도 아버지 그것을 배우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속해 있는 아버지 이 믿음의 공동체, 또 하나님의 모든 세상의 백성들, 자녀들, 이 크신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답게 그렇게 아버지 서로를 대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더 큰 통을, 큰, 통 큰 사람들로서 아버지 서로를 대할 수 있게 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것 같이 그렇게 온전한 사람들로서 아버지 정말 이방 사람들에게 정말 이방 사람들을 본받아서 자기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에만 인사하고 그렇게 끼리끼리 정말 아버지 아 그렇게 아, 참 차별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원수까지 사랑하며 아버지 이웃을 사랑하며 아버지 그렇게 선대하는 그런 사람들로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나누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더 힘들고 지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을 품고 함께 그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그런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